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어, 깨끗한나라 되겠습니다. 깨끗한나라 코드번호 공공사오 어, 사공이 되겠고요. 어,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 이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일단 전일 미국 증시 한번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우존스, 나스닥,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까지 어, 반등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전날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 등으로 어, 약세를 보였던 경기 재개 수혜주들은 일, 이날 일제히 반등을 보였는데요. 어, 델타항공, 델타항공, 그리고 유나이티드 항공, 그리고 크루즈 종목인 로열 캐리비안, 노, 어, 노르웨이 크루즈도 각각 어, 이에서 어, 삼 퍼센트대로 마감이 되었고요. 어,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델타 변이가 어, 뭐 추가적으로 나온다라고 해도 시장에 대한 폭락과 이런 급락은 조금 제한적일 것이다 라는 거를 어, 조금 말씀드리고요. 어, 일단 나스닥 지수가 좀 오늘 강하다 보니깐요, 우리나라 어, 코스닥 종목들도 조금 강한 모습 보이고 있죠. 어, 코스닥 기준으로 지금 천사십일 개가 상승 중에 있고요. 하락하는 종목은 이백구십칠 개 하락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외국인의 이제 선물을 외국인이 엄청나게 많이 사주고 있는데, 어, 사주고 있다 보니까는 거래소에 오늘, 어, 외인 기관 양매수로서 지금 현재, 어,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깨끗한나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아, 보자. 깨끗한나라. 어, 좀 모양이 괜찮아요, 지금. 깨끗한나라. 어, 종이 목재, 그리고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오십육억 정도 되고 있고요. 어, 최병민 대표이사님께서 사십 퍼센트, 그리고 희성전자가 총 육십 퍼센트에 대한 물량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 품절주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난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어, 출산 장려 정책주로 지금 현재 깨끗한나라는 묶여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종이 목재, 어, 택배, 어, 포장지 관련주로도 지금 현재 묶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루마리 화장지류, 어, 미용 티슈류, 기저귀류, 생리대류, 물티슈류, 마스크 등을 제조하는 생활용품 사업에 어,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매출액 영업이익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 어, 영업이익이 전년도 대비해서 십 배 정도 가량 증가를 했고요. 어, 보면은 알오이, 알오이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어, 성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됐던 어, 장려, 출산 장려 정책은 꾸준하게 이어나갈 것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점점점 어, 인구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어, 누가 됐든 어, 끝까지 밀고 나갈 그런 정책이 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여기서 좀 수, 슈팅이 나왔었는데, 음, 여기서도 이제 슈팅이 나왔고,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도 슈팅이 나왔죠. 이쪽 부분에 슈팅이 나왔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어, 언급을 할 때마다 어떤 대통령이 됐던 어, 좀 출산을 좀 장려를 할 것이다 라는 뭐 윤석열, 이재명, 최재형, 뭐 홍준표 여러 얘기 나누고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추가적인 급등을 좀 전 보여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어, 다섯 번에 대한 이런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지지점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기를 어, 뚫고 내려오기에는 굉장히 힘들 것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오늘 좀 외국인들이 조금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어, 외국인들의 수급 물량이 전체적으로 조금 많이 있지 않을까. 어, 음, 보시면은 사월 달부터 매집을 계속 해왔었고, 기관들의 물량도 아직 많이 남아 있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여기서 살짝 뛰어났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 보니까 어, 하나의 어, 개미털기에 대한 움직임을 볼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게 다 그냥 매집봉 같아요. 매집봉. 매집봉 얼마나 크게 가려고 이렇게 좀 어, 작정을 하고 있을까, 그런 기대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최재형 어, 정치 뜻 같이 하는 이들과 힘 모아서 국민의힘과 어, 입당을 시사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깨끗한 나라는 어, 최, 최재형 관련주로서 어, 추가적인 급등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요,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어, 무료로 어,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어, 테마주 검색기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어, 한번 종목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깨끗한 나라였습니다.